자, 촬영 시작됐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짜세만큼은 지존의 한범덕,
황미진,
자, 마스크 한 번씩 벗어서 얘기해 주실래요? 자, 네, 크로스핏 지존 소속입니다.
저거부터 인증갈까요? 갔다 와야 돼요.
네네. 자, 일단은 재욱이 한번 엎드릴래요?
아니, 요거부터 재주세요. 25cm입니다.
아, 네, 25cm.
25cm. 그리고 가로
자, 그리고
1m입니다.
자, 1m짜리.
조금 모자라네.
네.
네. 그리고 엎드릴게요. 네.
네, 됐습니다.
이선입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트는 저희 메트콘하고 자, 로그 플레이트 45파운드, 25파운드 사용할 거고요. 자, 이제 프로파일 위치 하고 앵글 한번 봐볼게요.
다 나오나요?
네, 나옵니다. 자, 참고로 지금 그립 다들 쓰시나요? 네, 그럼 테이프 없는 곳 해주세요.
네, 여기 하겠습니다.
네, 저 여기서 할게요. 물통도 줄 수 있다.
귀여운 그림 있는 거예요.
나 처음 매달려야 돼? 그거 안쪽에. 나 처음 매달려야 돼?
물 조금만.
아니야.
안 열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자, 준비됐어요?
네.
자, 그러면 타이머 10초짜리 시작할게요.
네.
자, 이제 10, 9, 8, 7, 6, 5, 4, 3, 2, 1, GO!
파이팅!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마지막, 아홉, 아홉 개, 아홉 개. 토투바 9개, 토투바 9개.
9개 하고 체크바 9개, 9개 하고 12개요.
Chest bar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hest bar 12개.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그러면 내가 이제 매달릴 거예요. 9개. 아, 12개 chest bar.
아니, 나 해봐.
아니, 내가
아니, 넘어가야 돼, 이제.
아니, 해야
네, 내가 매달릴게. Go! 12개 chest bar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Toes to bar 12개.
Toes to bar 갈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내려올게요.
다섯.
오케이.
Toes to bar 6개 남았어요. 6개.
매달려줘야 돼.
자,
자, toes to bar 6개. Toes to bar 6개.
시작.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마지막, 마지막.
여섯. 오케이. Chest bar.
Chest bar 15개. Chest bar 15개.
Chest bar 15개.
15개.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오케이. 다시.
둘, 셋, 넷,
파이팅, 파이팅.
다섯,
아니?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나오자.
아홉, 아홉. 6개 남았어요. 6개.
Chest bar 6개.
Chest bar 6개.
Chest bar 6개.
Chest bar 6개?
Chest bar 6개. Chest bar, chest bar.
갈게요. 하나, 둘, 셋, go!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마지막. Toes to bar, toes to bar, toes to bar, toes to bar. Toes to bar 15개.
6개만 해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할게.
6개. 7개.
여덟, 아홉. 6개 남았어요. 6개.
잠깐만.
Toes to bar 6개.
Toes to bar 6개.
자, 시작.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Pull-up 18개. Pull-up, pull-up, pull-up 18개.
어디까지 됐어요?
Pull-up, pull-up
18개 들어가요. 나는 chest bar 두는 겨. 아니, 한 번 하면 안 돼.
안 돼, 넘어가야 돼.
무조건 넘어간대, 떨어지면.
많이 안 할게. Go!
하나, 둘, 셋,
오케이.
넷, 다섯,
잘한다. 오케이.
12개, 12개.
몇 개 남았어?
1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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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개. 풀업 12개.
잠깐만, 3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할게요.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섯 개, 여섯 개, 열셋, 열넷, 열다섯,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세 개, 세 개, 풀업 세 개, 풀업 세 개 다음에 toes to bar. 풀업 세 개, 풀업 세 개, 풀업 세 개.
풀업 3개 하고 toes to bar.
여섯 개. 세 개, 세 개 하고 끝내라. 자, 시작.
하나, 둘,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Toe to bar, toe to bar 18개.
넷.
셋, 넷, 다섯, 여섯.
오씨.
그러니까 이게 12개. 매달리니까 너무 힘들어.
Toe to bar 12개. Toe to bar 12개.
Toe to bar 12개. 12개까지 가볼게요.
좀 더 쉬어, 좀 더 쉬어.
자기가 힘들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세 개, 세 개, 세 개, 열, 열하나, 마지막, 마지막. Nice.
와,
풀업 잘한다. 풀업 21개.
어?
풀업 21개.
아, 못했다. 기다려, 기다려. 진짜 나 많이 유연할 것 같아.
자, 일단 여섯 개 할게.
6개 갑니다.
여섯 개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Nice, nice. Pull-up, pull-up, pull-up. Pull-up 15개.
15개. 15개.
15개, 15개.
6개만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할만하다, 생각보다.
넷,
자, 6분 40초 남았다. 할만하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해! 빨리!
12개까지 끝내.
열둘. Nice, nice, nice. 풀업 3개, 풀업 3개.
세 개.
3개?
세 개, 풀업 3개.
Chest bar 3개.
풀업 3개.
Chest bar 3개, toes to bar 6개 할게요.
Toes to bar 6개까지 할게.
하나, 둘, 셋,
Toe to bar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Toe to bar 15개.
Toe to bar 15개.
뭐라고?
Toe to bar 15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더 쉬어, 더 쉬어. 아니, 시간 많이 남았어.
2분밖에 안 남았어. 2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오케이. 2분 남았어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하나, 몇 개까지 한다고?
몇 개?
15개.
15개.
Toe to bar 15개.
갑시다. Go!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개 더, 한 개 더.
아이씨. 잠깐만.
Nice.
노래 말했어, 노래 말아.
열.
네, 노래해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여섯 개 남았어, 여섯 개. Toe to bar 여섯 개.
몇 개? 빨리, 빨리!
여섯 개. Toe to bar 여섯 개. Toe to bar 여섯 개.
매달려야 돼, 매달려야 돼. 시작. 일단 여섯 개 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분 30초.
Nice. Pull-up 24개. Pull-up 24. 많이 왔다, 많이 왔다.
6개까지 한 개씩 할 거예요.
더 쉬어, 더 쉬어.
한 개씩 6개 하고.
3초 더 쉬어, 3초 더 쉬어.
5초 가자, 5초. 3, 2, 1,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1분. 자, 이제 알았어, 1분.
여섯,
21개.
18개, 18개. 여섯 개 있어.
뽑아, 최대한 뽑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nice.
최대한 뽑아.
여섯, 12개, 12개, pull-up 12개, pull-up 12개.
30초.
뽑아, 뽑아. 하나, 둘, 셋, 넷,
6개까지. 9개.
더해, 더해, 더해.
여섯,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30초.
마지막 pull-up, 마지막 여섯 개. Pull-up 마지막 여섯 개. 뽑아요, 뽑아요, 뽑아요. 가자, 가자. 하나,
20초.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해야 돼, 이거.
셋, 넷,
두 개만 더.
다섯,
Last, last.
마지막 개 성현이 형.
Toe to bar, toe to bar.
10초.
Toe to bar, toe to bar, toe to bar.
5초.
뽑아. 둘, 한 개 더, 한 개 더.
3, 2, 1. 타임.
네 개, 네 개, 네 개.
오, 잘했다.
자, 떨어지고. 1분, 1분. 잘한다, 잘한다.
와, 너무 잘했는데?
아하, 이 정도지.
너무 잘했어.
자, 미년.
30초.
앵글 가리면 안 돼. 뒤쪽 가 있어.
자, 참고로 푸시업 할 때 팔 피는 상태에서 이래요.
팔 핀 상태에서 떨어졌다 밀어야 되고 손 떼야 되는 거 알죠? 10초만 가면 돼. 45초. 재우가 앵글 안에 들어있어야 돼. 태웅이 옆에 서 있어. 그렇지. 10초. 세줄게, 세줄게.
헷갈리게 하지 마라. 세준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같이 보자.
3, 2, 1, go!
2, 1. 들어. 자, 엎드려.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자, 마지막 푸시업 할게요. 하나, 둘, 셋, 끝. 그 다음에 재욱이 wall walk 3개. Go! 정태호. 3개, 3개. 뒤로 밀어, 뒤로 밀어. 머리 집어넣어. 오케이. 오케이. 다리 올리면서 벌려도 괜찮아. 쭉, 쭉, 쭉. 배를 붙여, 배를 붙여. 그렇지. 둘. 마지막 하나.
파이팅 파이팅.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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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천천히 내려오고. 끝. 자, 체인지. 태영씨 기다리고. 출발. 3개 하고 푸시업. 갖다 붙이고 나오고 떨어지고.
아, 잘한다.
네, 그것도 괜찮아. 하나. 오케이. 둘. 발 완전히 땅에 붙일게요.
완전 땅에 붙여야 돼.
다음부터는 완전히 붙여. 완전, 완전. 셋. 푸시업. 여기서 하나, 둘, 6개, 셋, 넷, 다섯, 여섯. 체인지.
파이팅 파이팅. 집중 집중.
오케이, 조민현 go!
오케이.
하나, 둘.
우와. 다치겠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재욱이 3개.
재우가 집중해야 돼. 집중.
Go! 할 수 있어. 3개만 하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배 힘주고. 110이다. 오케이. 하나, 뒤로 밀어, 뒤로 밀어, 뒤로 밀어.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집중해, 집중해.
쭉쭉쭉 뒤로 밀어, 뒤로 밀어, 밀어. 오케이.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자, 태용 씨 3개랑 푸시업 9개. 재욱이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다시 말고.
쭉쭉쭉. 하나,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둘. 손이 다 닿고 나서 발 내려와야 돼. 손 다 닿고 나서 발 떨어져. 그렇지. 셋. 푸시업. 올라간 상태에서 하나, 둘, 9개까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버텨. 오케이. 내려.
집중, 집중.
고! 자, 민현 씨 3개. 오케이. 하나. 잘한다.
아, 좋다.
둘.
집중해, 집중.
자, 내려와. 내려. 다음 재욱이 3개.
화이팅, 화이팅!
아니, 아니야, 재욱이 3. 오케이. Up! 가자. 자, 집중해서 하면 돼. 천천히 해도 돼. 집중해. 배심이야. 그렇지. 머리를 벽 쪽에 까딱 붙여야 돼. 하나.
이제
쑥 넣어, 쑥 넣어, 쑥 넣어. 머리 쑥 넣어. 그렇지, 잘한다. 오케이. 그래, 지금 들어간다. 둘. 하나 더.
재욱아, 힘, 힘.
그렇지, 그렇지. 더 밀어, 더 밀어. 한 뼘, 한 뼘, 한 뼘. 와. 오케이. 떨어지고. 자, 태용 3개.
자, 5분 경과. 아, 4분 경과.
가자. 태용 씨 두 발 다 올라가야 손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 그렇지. 그래놓고 손 떨어져야 돼. 붙이고 다 손 도착하면 다 떨어져. 둘. 발 올리고 손. 오케이.
재웅아, 잘하고 있어. 유준열 닮았어.
오케이, 끝. 체인지. 조민현 씨 3개랑 푸시업 9개예요. Up. 3개랑 푸시업 9개. 쭉쭉쭉쭉쭉쭉.
푸시업 남자한테 몰았네.
하나. 내가 마 벤치프레스 얼마 믿는데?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둘. 자, 하나 더 하고 푸시업 9개. 가자.
가자.
오케이. 자, 버텨. 태용 씨 버텨야 돼. 자, 간다.
오케이.
하나. 9개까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떨어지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조심 조심. 오케이.
재혁이 푸시업 3개, wall walk 3개야. 자, 서로. 그럼 푸시업. 아, 좀 충분히 쉬어, 괜찮아. 지금 5분밖에 안 지났어.
자, 5분 20초 경과.
할 수 있어! 안 돼! 할 수 있어! 일단 해봐 빨리.
자, 푸시업 3개. 선 상태에서 가자. 내려가. 손 띄고. 하나, 둘, 하나 더. 셋. 좋아. 이제 wall walk 가자. 발 올리고. 그렇지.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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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재혁아, 네가 제일 잘한다.
두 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밀어, 뒤로 밀어, 뒤로. 발 배를 붙여. 그렇지. 배를 붙이려고 해야 돼. 하나 더. 마지막이야. 배를 붙이려고 노력해. 그렇지. 다리 벌려도 돼. 그렇지.
좋아.
오케이. 이제 정태웅 3개. 재우가 들고 있어야 된다. 호흡하고. 출발.
누가 먼저 할 거야?
태웅 씨 발 올리고 손 떼야 돼. 두 발 올리고 손 떼.
예.
발 완전히 땅에. 하나. 그렇지. 자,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쭉쭉쭉쭉쭉쭉. 오케이. 오케이. 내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민현 씨 3개 할게, 3개. Go!
먼저 봐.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오케이.
뭘 먹고 누가 너무 좋아.
둘, 자, 마지막.
라스트.
오케이. 됐다. 내리고. 재욱이 3개.
재혁아, 네가 지금 제일 잘한다.
자, 민현 씨 시범으로 갈 거야.
3분 남았고.
재혁아, 집중해, 집중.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집중했어, 집중해.
조민현 집중.
이게 너무 힘들어.
조민현 집중.
집중해라.
3, 2, 1. 자, 재우가 3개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재우가 배 붙이는 거야. 잘하고 있어. 아까부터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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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떨어져. 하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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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한다, 잘한다.
집중.
그렇지. 다리 벌려.
둘.
마지막에 딱 걸리면 내려오는 건 할 수 있어.
예.
네, 됐다.
예. 좋아, 좋아.
자, 태용 씨 3개 하고 푸시업 3개인데 재욱이가 버텨줘야 돼. 가자.
조금만 버텨줘.
재욱이 3개, 푸시업 6개. 발 뛰고, 그렇지. 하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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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감 잡았다. 그렇지, 감 잡았다. 하나만 더. 잡았다, 잡았다, 감 잡았다. 자, 푸시업 6개예요. 재욱아 조금 기다려. 일어서고, 간다. 손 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더.
버텨줘! 9개 금방이야, 금방.
조금만 버텨봐. 가자, 푸시업 9개. 일어서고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아홉, 빼고. 자, 시간은 이제 1분 20초 정도 남았어요.
자, 이제 1분 20초 남았습니다.
재호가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생각해.
재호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자, 재호가 마지막이라 생각해.
마지막이야, 마지막.
쭉쭉쭉. 오케이.
좋았어, 재호가 잘했어.
하나.
잘한다.
재호 더 밀어, 뒤로 밀어, 밀어. 조금만 버텨. 다리 벌려. 오케이. 둘, 마지막에.
라스트.
자, 1분.
쭉, 다리 벌려.
버텨, 버텨.
조금만 더. 한 뼘, 한 뼘, 한 뼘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호아, 이제 네가 빨리 해라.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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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할 수 있어.
더 때려. 세 개. 세 개. 네가 다 해.
네가 다 해. 오케이.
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30초 남았어.
둘.
30초.
버텨줘.
안 돼, 바꿔, 바꿔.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바로 들어.
자, 이제 20초.
20초. 태우 씨 시계 봐, 시계 봐. 태우 씨 시계 봐. 하나. 태우 씨 시계 봐.
10초.
둘. 민영 계속해.
라스트, 라스트야, 라스트야.
3, 2, 1.
예.
타임.
와. 야, 작전대로 다 됐어. 와.
와우.
고생했다, 고생했다.
와.